레위기 25장 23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땅을 아주 팔지는 못한다. 땅은 나의 것이다. 너희는 다만 나그네이며 나에게 와서 사는 임시 거주자일 뿐이다. 너희는 유산으로 받은 땅 어디에서나 땅 무르는 것을 허락하여야 한다. 네 친척 가운데 누가 가난하여 그가 가진 유산으로 받은 땅의 얼마를 팔면 가까운 친척이 그 판 것을 물을 수 있게 하여야 한다. 그것을 물을 친척이 없으면 형편이 좋아져서 판 것을 되돌려 살 힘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판 땅을 되돌려 살 때에는 그 땅을 산 사람이 그 땅을 이용한 횟수를 계산하여 거기에 해당하는 값을 빼고 그 나머지를 산 사람에게 치르면 된다. 그렇게 하고 나면 땅을 판 그 사람이 자기가 유산으로 받은 그 땅을 다시 차지한다. 그러나 그가 그 땅을 되돌려 살 힘이 없을 때에는 그 땅은 산 사람이 희년이 될 때까지 소유한다. 희년이 되면 땅은 본래의 임자에게 되돌아간다. 땅을 판 사람은 그때에 가서야 유산 곧 분배받은 그 땅을 다시 차지할 수 있다. 성곽 안에 있는 집을 팔았을 때에는 한 해 안에는 언제든지 되돌려 살 수 있다. 집을 판 사람은 한 해 동안은 그것을 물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러나 판 사람이 그것을 한 해 안에 되돌려 사지 못하면 성곽 안에 있는 그 집은 아주 산 사람의 소유가 되어 대대로 그 자손에게 넘어간다. 희년이 되어도 본래의 집 임자에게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나 성곽이 없는 마을에 지은 집은 그것을 토지와 같이 여겨 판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고 되돌려 살 힘이 없을 때에는 희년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본래의 임자가 그것을 다시 차지한다. 그러나 레위 사람의 성읍 곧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성읍 안에 있는 집은 그렇지 않다. 레위 사람은 성읍 안에 있는 집을 팔았어도 언제든지 그것을 다시 물을 수 있다. 그가 무르지 않으면 성읍 안에 있는 그 팔린 집은 희년이 되면 본래 임자에게 되돌아간다. 레위 사람의 성읍 안에 있는 집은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 사람의 유산으로 준 것이기 때문이다. 레위 사람의 성읍에 딸린 땅도 또한 영원히 레위 사람의 유산이기 때문에 팔 수 없다. 너희 동족 가운데 아주 가난해서 도저히 자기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 너희의 곁에 살면 너희는 그를 돌보아 주어야 한다. 너희는 그를 나그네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와 함께 살도록 하여야 한다. 그에게서 이자를 받아도 안 되고 어떤 이익을 남기려고 해서도 안 된다. 너희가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안다면 너희의 동족을 너희의 곁에 데리고 함께 살아야 한다. 너희는 그런 사람에게 이자를 받을 목적으로 돈을 꾸어주거나 이익을 볼 셈으로 먹거리를 꾸어주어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고 너희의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안식년 그리고 희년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희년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할 때에 안식년이 7번 지난 그 다음 해를 희년으로 삼고, 희년이 되면 땅과 종이 자유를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소유권자 주인이시다라는 겁니다. 레위기 말씀을 묵상하면 한 개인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그의 몸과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생, 그리고 일상의 모습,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더 나아가서 그가 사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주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은 약속의 땅 가나안, 그 땅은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23절 말씀 보면 땅은 나의 것이다. 너희는 다만 나그네이며 나에게 와서 사는 임시 거주자일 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 이 땅을 너희에게 약속했고 그 약속대로 주었지만 그 땅이 너희의 것이 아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잠시 거주하는 말씀 그대로 임시 거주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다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들은 잠시 분배받아서 그 땅에서 사는 거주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아주 팔고 사지 못합니다. 만약에 땅을 팔더라도 언제든지 무르고 다시 살 수 있습니다. 혹시 땅을 다시 살 능력이 없거나 땅을 대신 무를 친척이 없더라도 희년이 되면 그 땅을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소유권, 그 땅의 소유권이 완전히 누군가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희년에는 돌려받을 수 있다. 희년의 큰 기능 중 하나가 땅을 다시 돌려받는 것입니다. 왜 이런 희년의 원칙, 땅을 돌려받는 것을 말씀하실까요? 사실 땅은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재산이 많은 사람 혹은 권력이 있는 사람이 땅을 많이 차지하게 됩니다. 오늘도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시대도 땅을 얼마나 소유하느냐에 따라서 부와 빈의 차이가 나죠. 평생을 땅 한 평 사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자기가 그 땅을 다 누리지도 못할 만큼 많은 땅을 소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당시는 더 심했겠지요.
그래서 가난에 의해서 그 땅을 빼앗기거나 또 팔게 되었을 때에 희년이 되면 그 땅을 다시 되돌려 받는다라는 겁니다. 결국 가난이 악순환이 되고 가난의 대를 이어가는 것들을 하나님이 끊음으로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신 겁니다. 레위기 25장 말씀을 보면 안식과 회복이 핵심 주제입니다. 땅이 안식을 누린다라는 것은 그 땅이 회복되는 거죠. 그 땅이 회복된다는 것은 그 땅을 밟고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요즘에 보면 물질이 없으면, 돈이 없으면 회생 불가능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빚을 탕감해 주거나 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그들을 회생하고 회복시켜 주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인 회복이 일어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였겠죠. 그 땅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생의 터전과 삶의 희망이 사라지는 겁니다. 결국은 그들 또한 종이 될 수밖에 없는, 먹고 살기 위해서 누군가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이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면서 희년의 때에 그들의 땅을 회복시켜주고 그들의 지위를 회복시켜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묵상할 것은 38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우리는 땅에 관심을 참 많이 가집니다. 이집트 땅에서 그들이 누렸던 것, 그리고 그들이 잃어버린 것, 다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누리게 될 것, 땅에 관심을 많이 가지지만 하나님은 그 땅을 통해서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시선을 집중하기 원하십니다. 말씀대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옮겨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셔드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땅을 주시는 하나님, 그 땅을 더 불려주시는 하나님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그 땅의 존재 여부, 유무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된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걸까요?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진정으로 고백하십시오.
여러분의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진정으로 고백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것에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십시오. 그렇다면 우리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면 주인의 뜻에 맞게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땅, 우리의 일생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어 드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붙들라고, 그 뜻을 이루라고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가 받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해 있거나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하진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잠시 우리가 누리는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너무 그것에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소유한 땅과 재물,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가만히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레위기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몸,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가진 것, 여러분의 땅과 소유, 재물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선물의 개념을 좀 깊이 묵상하십시오. 선물은 말 그대로 그저 거저 받는 겁니다. 그 선물의 의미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노력해서 얻게 된 보상도 아니고, 내가 쟁취한 상도 아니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은 값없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귀하게 받고 감사함으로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묵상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은요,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것. 너희 동족 가운데 아주 가난해서 도저히 자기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 너희의 곁에 살면 너희는 그를 돌보아 주어야 한다. 너희는 그를 나그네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와 함께 살도록 하여야 한다. 돌보아주고 함께 살도록 하라라는 말씀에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거룩에 대한 말씀할 때에 거룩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헤아리고 돌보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돌보는 것이고 헤아리는 것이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을 돌보고 또 돌아보고 헤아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재산, 땅, 물질, 그것 또한 돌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돌볼 수 있을까요? 잘 헤아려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실제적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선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몸도, 우리의 물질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될 때에 그 모습이 바로 거룩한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광복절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시대를 사는 사람들은 그 광복의 의미가 깊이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레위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광복절 전후에 희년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희년은 안식과 자유와 해방의 중요한 의미죠. 우리도 그런 해방을 맞이한 지가 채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자유, 해방, 안식을 당연하게 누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선물을 귀하게 여기고 이 선물을 나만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귀하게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재물과 저와 여러분이 주신 재산, 그 땅을 누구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이 주신 그 귀한 것들 혼자 누리지 마시고 함께 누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 그런 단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붙여주실 겁니다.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선뜻 모든 것을 내어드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그분들 위한 자리를 내어드리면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서 그분들이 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함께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민족이 큰 억압과 큰 핍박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해방을 누리고 자유를 누렸던 8월 15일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희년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땅은 내 것이고 나에게 주어진 그 재산 또한 내 것이고 내 것이기에 내 마음대로 사용한다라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땅은 나의 것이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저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귀한 선물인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은혜 돌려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내가 받은 이 선물을 함께 나눌 사람들을 붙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서 시간과 물질과 또 은사와 또 재능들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게 하여 주시고 저에게, 우리에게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여유와 너그러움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에게 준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나의 주인 되기 위해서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고 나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셨다는 고백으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오늘도 내려주시고 우리의 모든 남은 삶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